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의 아들로 주신 이삭이에요. 이삭은 사랑하는 아내 리브가와 행복하게 살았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복을 주셔서 이삭의 땅에서 많은 곡식들이 자랐어요.
하나, 둘, 셋, 넷. 주인님, 곡식이 너무 많아서 셀 수가 없습니다. 주인님, 새끼 양이 또 태어났습니다. 가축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이삭이 말했어요.
어, 하나님께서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신 것처럼 나에게도 복을 주셨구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삭이 살던 땅 근처에 블레셋 사람들이 살고 있었어요.
팽! 이것을 좀 봐봐. 가축도 많고 곡식도 많고 아유 얄미워.
맞아. 그래서 내가 어제 친구들과 이삭의 우물을 흙으로 덮어버렸지. 하하하하하.
블레셋 사람들은 이삭이 가진 것이 많아지고 힘이 커진 것을 보고 미워했어요. 그리고 그 땅을 떠나라고 했어요. 이삭은 싸워서 이길 힘이 있었지만 싸우지 않았어요. 대신 자기의 우물을 양보하고 다른 곳으로 이사 갔어요. 이삭은 새 땅에서 우물을 팠어요. 우물에서는 물이 또 솟아났어요. 그런데 그곳에 양을 치던 목자들이 와서 우물을 빼앗았어요. 이삭은 다시 떠나 우물을 팠어요. 두 번째 판 우물에서도 물이 솟아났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이 나타나서 그 우물을 또 빼앗았어요. 이번에도 이삭은 우물을 빼앗은 사람들과 싸우지 않았어요. 우물을 양보하고 다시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갔어요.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양보하는 착한 마음을 주셔서 이삭은 양보할 수 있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양보하는 이삭의 착한 마음을 기쁘게 보셨어요. 이삭은 이사를 와서 다시 우물을 팠어요. 그곳에서도 물이 솟아났어요. 이번에는 어느 누구도 이삭이 판 우물을 빼앗으려는 사람이 없었어요. 이삭은 그 우물의 이름을 르호봇이라고 했어요.
이삭은 다른 사람들과 싸워서 많은 사람들이 다치는 것이 싫었어요. 그래서 우물을 계속 빼앗겨도 그냥 주고 다른 곳으로 떠났어요. 이것을 하나님은 다 보고 계셨어요. 그래서 이삭이 가는 곳마다 축복하셨지요. 하나님은 평화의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이삭이 양보하는 마음을 기뻐하셨어요. 나도 이삭처럼 하나님이 주신 양보하는 마음으로 친구와 사이좋게 지내요.
사랑하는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목사님하고 샬롬 인사해볼까요? 시작. 샬롬. 네, 여러분들, 오늘은 목사님이 교회에서 우리 사랑부 설교로 만나는 게 아니고 집에서 이렇게 마스크 쓰고 여러분들 만나러 나왔어요. 왜냐하면은 목사님이 코로나 확진 됐어요. 어, 그래서 오늘은, 어, 집에서 이렇게 마스크, 다른 가족들이 있다 보니까 마스크 쓰고 여러분들을 만날 수밖에 없는데 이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오늘은, 어, 설교는 하지 못하고 이렇게 같이 인사만 나누고 다음 주를 기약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우리 사랑 가족분들도 지금 코로나 걸리신 분들도 좀 있는데 우리 모든 친구들 다 건강 조심하시고 또 주님 안에서 늘 기쁨이 넘치기를 목사님 집에서 기도할게요. 어, 오늘은, 어, 우리 선한목자교회 본 예배를 우리 온 가족이 함께 사랑부 예배로 드리시고, 그리고 이어지는 인사영상 뒤에 이어지는, 어, 공과활동 영상을 잘 보시면서 엄마와 함께 재밌게 꿀땅으로 공과, 어, 해주시고 오늘 주일을 이렇게 사랑부 예배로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목사님에서 기도해 주시고 목사님도 여러분들 위해서 기도할게요. 그리고 우리 사월 이십사일 날 장애인 주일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데 우리 그날 위해서, 그날은 정말 우리 사랑부가 온 교회의 주인공이 되는 날이잖아요. 우리 그때 그날 위해서 기도하고 열심히 남은 기간 동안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다음 주 만날 때까지 여러분들 모두 건강하시고요. 여러분들 안녕.
사랑부 친구들, 주일 예배 잘 드렸어요? 자, 이 시간은 공과 시간이에요. 공과를 위해 오늘 준비물이 필요합니다. 자, 꿀땅, 펜, 그리고 오늘은 색연필이 필요해요. 아직 준비물이 없는 친구들 지금 바로 자, 준비해 주세요. 자, 펜, 색연필, 꿀땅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공과를 시작할게요. 먼저 삼십오 페이지, 자, 말씀으로 기도해요. 우리 펴볼까요? 자, 오늘 아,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말씀을 읽어보고 써보는 시간을 가질게요. 먼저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이삭은 그 우물의 이름을 르호봇이라고 짓고 이제 여호와께서 넓은 곳을 주셨으니 우리는 이 땅에서 성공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이 절 말씀. 아멘. 자, 이번에는 펜을 들고 이 연한 부분을 써보면서 천천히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 사, 이삭은 그 우물, 그 우물의 이름을 르, 호, 봇이라고 짓고 이제 여, 호, 와께서 넓은 곳을 주셨으니 우리는 이 땅에서 성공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이 절 말씀. 아멘. 아우, 참 잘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우물을 파는 곳마다 물이 콸콸콸 샘솟는 은혜를 주셨어요. 우리도 이 시간 주님께서 주시는 기쁨으로 깔깔깔 기쁨이 넘치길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아, 사십 쪽을 펴볼까요? 자, 예수님과 함께 싱글벙글 하하하 재밌게 놀면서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에요. 자, 여러분, 이 아래 그림을 보니까 와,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많은 복을 주신 장면이에요. 와, 여기 보니까 많은 곡식단도 있고요. 오, 이쪽에 보니까 양, 소, 와, 가축들도 많이 있어요. 이 아래에 그림, 아, 다섯 개의 그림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그림이 있는데요. 이 위의 그림에, 이 다섯 개의 그림에 숨어 있대요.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 자, 음악 소리에 맞춰 찾아보고 선생님과도 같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간이 다 되었네요. 다 잘 찾았어요? 아이고, 못 찾았어요? 괜찮아요. 선생님하고 같이 천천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어, 자동차 그림이 있어요. 자, 이게 자동차 그림. 아, 여기 자동차가 이렇게 지나가고 있네. 자동차 그림 하나. 자, 우리 연필 그림. 오, 연필이 우리 곡식단에 이렇게 세워져 있네요. 연필 그림. 자, 요거는 바나나 우유처럼 생겼네요. 바나나 우유. 바나나 우유를 거꾸로 놨네. 여기 바나나 우유. 자, 옆에 요거는 뭘까요? 아, 먹는 음식처럼 생겼는데 이렇게 보면, 아, 여기 또 이, 이삭하고 이렇게 옆에 서 있, 요렇게 감-, 숨겨져 있는 것처럼 보이네요. 자, 하나. 아, 옆에 요건 치즈 같은데 한번 보겠습니다. 아, 여기 있습니다. 치즈. 자, 이제 다섯 개를 다 찾았어요. 모두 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우리 사십일 쪽을 펴볼까요? 자, 손끝으로 느끼며 하나님을 만나요. 와, 여기 이삭의 우물을 파자 물이 콸콸콸콸 넘치고 있네요. 이 우물 이름이 뭐라고 했지요? 자, 맞아요. 르호봇이에요. 자, 우리 아까 들었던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이삭이 그곳에서 이사에서 또다시 우물을 팠습니다. 이번에는 시비를 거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삭은 그 우물의 이름을 르호봇이라고 짓고 이제 여호와께서 넓은 곳을 주셨으니 우리는 이 땅에서 성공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이 절 말씀. 아멘. 맞아요. 이 우물의 이름을 르호봇이라고 얘기를 했대요. 자, 여기 보니까 아, 우리 이삭이, 이삭 이 그림이 흰색으로 돼 있어요. 자, 예쁘게 색칠해 달라고 손짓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우리 음악을 들으면서 색칠해 볼까요?
와, 여러분 참 잘했어요. 아, 여러분, 오늘 말씀은요, 아, 이 땅에서 성공할 것이다라는 하나님의 어, 선언이에요. 성공이라는 단어를 책에서 찾아보면은 목적하는 바를 이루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러분은 어떠한 목적으로 살아, 살아가고 있나요? 아, 우리 성경의 사도 바울이라고 하는 분은 인생의 사명이 주 예수님을 전하는 삶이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성경이 말하는 진정한 성공은 돈이 많고 넓은 집에서 살고 친구가 많은 그런 삶이 아니고요. 예수님과 함께하고 예수님을 전하는 그런 삶을 사는 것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 사랑부 모두 이미 성공한 삶을 살고 있어요. 우리 멋진 사랑부 가족들, 이번 주도 힘내시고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